육즙이 새어 나오는 거 보이시죠?
싹?
무슨 구름 자르는 것 같아요, 구름.
그냥 슥싹 잘리네. 이 기름에다가 살짝 해서 가니쉬를 그냥 촥.
와. 와.
맛있겠다.
와. 씹을 때 육즙이 코팅을 해줘, 내 이빨을. 와.
코팅을 해줘. 살치 한번 싹.
갑니다. 와.
와, 육즙이 뚝뚝 떨어져.
와.
와!
안쪽에 와.
두 겹 붙여놓은 거 아니냐라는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. 한 겹이에요.
와. 육즙 터지는 소리가 두께감도 적당히 있기 때문에 그 씹는 맛까지도 함께 느껴볼 수가 있는 게 저희 우메종의 차돌박입니다. 이렇게 가야 돼, 이렇게 가야 돼.
벌써 다 익었지, 벌써 다 익었지. 밥을 그냥 돌돌 말아가지고.
와. 이렇게 맑고 청아한 소리는 또 오랜만에 들어봐요. 쏙!
와,
가위 날이 들어가는 그 부드러움 자체가
진짜 보기만 해도 사실 맛이 느껴지는 것 같은 요 느낌. 명이나물 그냥 얹어. 말아, 말아, 말아. 아직도 안 샀어?
살치살만큼 부드러운데 갈비살만큼 쫄깃하고요. 꽃등심만큼 육향이 살아가 있는 게 바로 채끝이에요.
솔트까지 싹 해서 와! 가니쉬까지 그냥 아시죠 여러분?
살짝.
쳐서
저 끝나고 다 먹고 갈게요.
진짜 죄송한데.